박수 치면서 고백할까요? 내가 내가 어둠 속에서 헤맬 때에도 주님은 함께 계셔.
공동체에서 예수님을 믿게 되는데 뭐 볼만한 게 없어요. 그리고 또한 예수님에 대한 기억이 점점 점점 희미해져 가고 있습니다. 에이디 삼십 년에 돌아가셨으니까 예수님을 직접 보고 받아들였고 전했던 사도들도 다 죽었을 겁니다.
어, 결국 여러분, 예수님과 그 당시 유대 종교 권력자들의 갈등의 가장 중요한 중심에는 뭐가 있는 거냐면 이 하나님의 백성다운 삶이 무엇인가에 대한 차이예요. 하나님의 백성다운 삶이 무엇인가?
십 년 전인가요? 또 유다복음이 발견돼가지고 굉장히 또 약간의 센세이션도 일으키고 했잖아요. 그 유다복음서들도 이런 그 신약 외경에 포함됩니다.
내가 은밀한 곳에서 내가 은밀한 곳에서 기도할 때도 주님은 함께 계셔. 내가 아무도 모르게 선한 일할 때도 주님은
현재 시간은 오전 일곱 시고요. 교구 스태프 일이 쉽지 않습니다. 아.
할렐루야, 할렐루야, 우리 모두 찬양 할렐루야, 할렐루야. 주님 나와 함께 계시네. 힘이 없고 연약한 힘이 없고 연약한 사람들에게 주님은 함께 계셔. 세상 모든 형제와 자매들에게 주님은 함께 계셔. 기뻐 찬양하네, 기뻐 찬양하네. 할렐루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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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할렐루야. 우리 모두 찬양 할렐루야, 할렐루야.
오기 전부터 이거 이 포항교회 일하는데 필요하다고.
제가 하나님께 얘기했거든요. 그 학교에 일하는데 필요하다고 되면 좋겠다고 그랬거든요. 진짜 될 줄 몰랐어요.
우리 신미영 신부님이 명찰을 안 가져왔었어요. 그래서 가지러 갔다 왔거든.
아, 주교님이, 주교님이 갔다 와야 된다고 그래가지고.
갔다 오라고.
걸음 한 걸음 주 예수와 함께 날마다 날마다 우리는 걷겠네. 꽃이 이 세상에서 내 영혼이 하늘의 영광 누리도다. 이것이 나의
우리는 이 빵을 떼어 주님의 성체랍니다.
이것이 나의 간증이요, 이것이 나의 찬송일세. 나 사는 동안 끊임없이 구주를 찬송하리로다.